슈퍼 육천 클래스 칠 라운드 일 위 엑스타레이싱 팀 이창욱 선수, 이 위 넥센-볼가스 모터스포츠 정의철 선수, 삼 위 서한 GP 김중군 선수입니다. 네, 먼저 선수들의 입상 소감 듣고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창욱 선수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엑스타레이싱 팀 이십사 번 이창욱입니다.
예, 다 있어요.
일단 이 위로 출발해서 조금 힘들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스타트에 운이 좋게 일 위로 올라갈 수 있었고, 그리고 타이, 금호, 우리 금호 타이어가 최선을 다해서 만들어주셔서 타이어가 끝까지 퍼포먼스가 떨어지지 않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엑스타레이싱 팀 차량도 너무 퍼포먼스가 좋아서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정의철 선수 축하드립니다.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어, 우선 이창욱 선수 우승 너무 축하하고요. 또 김 선수도 같이 포디엄 오르게 돼서 너무 축하드립니다. 어, 우선 예선에서 좋은 위치를 또 점령했었기 때문에 좀 누구보다도 유리한 고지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어, 좋은 마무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요. 어, 역시 레이스는 생각처럼 마음먹은 대로 잘 되지 않은 것 같아요. 그, 어, 조금 떼를 부렸던 게 오히려 저한테 안 좋은 그런 조금 쪽으로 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창욱 선수한테 추월을 당했는데 뭐 페이스가 초반에는 좀 괜찮아서 따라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어, 한 십 랩 정도 남겨놓고는 따라가는 게 어려울 만큼 굉장히 힘들었고, 또 마지막 한 세네 바퀴 남겨놓고는 뒤에 따라오는 김중군 선수에게도 추월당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었기 때문에 우승은 아쉽지만 이 위를 또 지킨 것으로 만족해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팀이나 또 지원해주시는 분들, 또 넥센타이어에겐 너무 죄송한 마음을 갖고 있지만 또 오늘이 끝이 아니라 또 내일이 있기 때문에 내일 또 다시 잘 재정비해서 좋은 결과를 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김중군 선수 축하드립니다. 입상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한 GP 김중군입니다. 네, 오랜만에 다시 뵙는 것 같은데요. 어, 작년 이후로 올해 처음 포디움 올라서 개인적으로 제 팀에 그 장현 선수, 정현 선수가 포디움 올라간 상황에서 아직 한 번도 입상을 못해서 좀 부담감이 있었는데 어, 이번에 포디움 올라가서 다행이고요. 사실 뭐, 뭐 금호 타이어랑 넥센 타이어 치열하게 경쟁을 했지만 뭐 타이어의 우위보다는 오늘은 그냥 이창욱 선수가 좀 잘했던 것 같고요. 저희 넥센 타이어도 뭐 끝까지 금호 타이어랑 그 경쟁할 수 있는 상황이었다 생각하고, 어, 좀 개인적으로는 뭐 이창욱 선수는 미안한 얘기지만 저번에 우승하고 이번에 좀 트러블 있었으면 어떻었을까 이런 생각도 좀 네, 네. 그래서 사실 뭐 그 정의철 선수도 잘했고요. 저희가 뭐 주어진 환경에서 좀 그 슈퍼 육천 클래스 자체가 저희 타이어가 competition이기 때문에 쉽지 않은 항상 레이스를 해왔던 것 같아요. 그 행운들이 저희 세 명에게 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질문 받겠습니다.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말씀해 주세요.
정의철 선수 오랜만에 질문하는데요. 축하드립니다. 올해 상반기에 그 불미스러운 어떤 부분들이 없었다고 한다면 안정적인 팀 챔피언십이나 드라이버 챔피언십에 노려볼 만한 기회가 충분히 있었다고 보는데요. 어, 내년 시즌에 대한 계획과 그다음에 어떤 지금 시즌에서 봤을 때 어떤 그런 팀 내의 분위기, 그다음에 또 내년에 재계약 이런 부분들 조심스러운 부분들인데 그 부분에서 한번 이야기를 어차피 시즌 마감이니까 이야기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음, 뭐 제 스스로도 질문하신 그런 부분들을 아직 뭐 결정된 게 없기 때문에 어, 저 스스로도 이제 궁금한 상황입니다. 뭐 아직 팀이랑 그런 구체적인 이제 대화가 오가지 않은 상황이어서 음, 뭐 다 아시는 것처럼 볼가스가 내년에 이제 지티 아시아라는 경기에 출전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그 드라이버 리스트에 제가 있는지는 사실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내용에 대해서 아직 구체적으로 얘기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제 마지막 이제 내일 마지막 라운드가 끝나봐야지 어떤 그런 좀 얘기가 오갈 것 같습니다.
그 상반기에 약간의 그 공백이 있었잖아요.
네, 네,
한창 그때 정의철 선수가 일 위로 올라가고 그렇게 상황이었는데 그 시즌에 대한 소회를 이야기 좀 해주세요.
네, 네, 네. 그 부분은 말씀하신 것처럼 아마 한 경기를 쉬지 않았다면 물론, 물론 이제 뭐 결과론적인 거겠지만 지금이랑은 좀 다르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분명 그때 한 경기를 쉬었던 게 전체적인 좀 리듬을 깨는데 조금 발목을 잡았던 것 같고요. 만약에 한 경기 불참하지 않았다면 아마 뭐 김지현 선수나 제가 조금 더 유리한 고지에 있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하나만 더, 팀에 대한 생각은 지금이나 그때나 다 똑같아요. 처음에 입단했을 때와 지금에 대한 팀의 생각, 팀에 대한 신뢰도나 팀에 대한 본인의 마음은 똑같습니다.
네, 그럼요. 네, 똑같습니다. 같이 함께 하는 동안은 뭐 신뢰하고 네.
하는 동안은, 하는 동안만?
<laughs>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뭐 제가 엑스타에 꽤 오래 있었잖아요. 근데 뭐 팀마다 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은데 또 외부적으로 보여지는 볼가스 팀의 모습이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뭐 매력 있고 또 장점이 있는 또 팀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요. 어, 어딜 가든 네, 장단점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손을 내밀면 잡으실 거예요, 내년 시즌?
<laughs> 글쎄요, 뭐 프로 드라이버는 그 가치를 돈으로 인정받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잘 조율된다면 같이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조율되지 않는다면 고민해 봐야겠죠.
네, 감사합니다. 다음 질문, 네, 말씀해 주세요.
네, 고카넷에서 남창희 기자입니다. 세 분 축하드리고요. 이창욱 선수한테 질문드리겠는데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내일 경기에서 결국은 지금 동갑내기 찬준 선수와 두 분의 챔피언, 최연소 챔피언 경쟁이 될 것 같은데 지금 남다른 마음가짐일 것 같습니다. 내일 각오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 일단 내일 오천 레이스라고 예보가 돼 있는데, 어, 일단 빗길에 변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만 잘한다면. 어, 그리고 속으로 이찬준 선수가 조금 퍼포먼스가 떨어졌으면 좋겠다라고는 생각은 했지만 또 경쟁하는 라이벌이고 친구로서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될 것 같고 서로 좋은 경쟁하면서 챔피언 싸움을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계속해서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네, 말씀해 주세요.
예, 세 분 축하드리고요. 김중군 선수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경기의 결선에 출전한 다른 넥센타이어 서- 드라이버들이 상대 경기 후반에 가면 점점 드랍이 상당히 좀 심해지는 경향을 보였는데 김중군 선수 같은 경우는 오히려 드랍이 상당히 좀 양호했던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까 막판에 정의철 선수와 간격도 많이 좁혀지고 했었는데 혹시 타이어 관리나 이런 것들에 대한 뭐 그런 거 특별한 그런 게 있었는지요?
어, 그 일, 제가 소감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이제 슈퍼 육천은 그, 그 경쟁 타이어다 보니까 항상 이 컨셉을 그 라운드에 맞춰서 제작을 해 오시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결과가 나올지는 예측하지 모르지만 사실 제가 그나마 퍼포먼스가 좋았다고 생각했던 거는 어, 저희 차량에 장착되어 있는 저희 서한그룹에서 제작한 한국, 아니, 코리아 모브렉스에 제작, 계열사 제작한 브레이크 디스크 차이가 좀 있잖아요. 근데 그 전에 썼던 거와 비교했을 때 확실하게 내구성은 우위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초반에 이제 그런 셋업하는 그 과정들이 좀 시간이 걸렸던 것 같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타이어 퍼포먼스는 선두권 차들이 대부분 떨어졌지만 이제 그런 브레이킹에서 조금 저희가 이점이 있어서 그 부분을 안고 가, 가서 그나마 제가 후반까지 버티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말씀해 주세요.
한 가지만 더 질문을 드릴게요.
네.
올해 그 서한팀, 서한지피 팀이 좀 특이한 징크스가 하나 있더라고요.
음.
그 팀 챔피언십 포인트에 나오지 않은 드라이버, 뽑히지 않은 드라이버들이 계속 시상대에 올라오, 포디움에 올라오고 있는 그런 징크스가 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번에 지금 김중군 선수도 이어가, 이어진 것 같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저 이번에 깬 건데 저랑 정현 선수가 지정됐었는데요.
깼어요? 아,
정현 선수가 웨이트에 있어서, 예.
아, 아까, 아, 죄송, 아, 죄송해요.
예, 제가 징크스 깼습니다.
아까 중계에서 그렇게 얘기한 바람에.
아, 예.
네, 징크스를 깼습니다.
중계는 읽지 말라고.
네.
뭐 지금 없는데?
네, 혹시 마지막 질문 하나 더 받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실까요? 아, 네, 말씀해 주세요.
김중군 선수한테 물어보게 축하합니다.
네.
뭐 남다르실 것 같아요, 기분이. 근데 지금 드라이버 순위는 물론 바뀌겠지만 지금 어, 드라이버 출전 선수 중에 지금 구 위거든요.
네.
이 약점까지. 본인의 존재의 가치를 어떻게 설명을 하실 거예요? 왜냐면 팀에 들어왔었을 때의 어떤 역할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상대적으로 그런 역할을 못 해주고 오늘 시즌 처음 포디움 올라갔는데 거기에 그거 하나와 본인의 가치에 대한 이야기 하나와 두 번째는 내년에 재계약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 이야기 좀 부탁드릴게요.
네, 뭐 제가 어느 순간에 서한지피 서한그룹에서 구 년을 함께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 안에서는 저희 오너이신 김명수 부회장님도 기대치가 있으셨을 것 같고, 그리고 저희가, 어, 슈퍼 육천 오기 전까지는 마치 시상대로 올라가지 않으면 이상할 만큼 당연시 됐던 기록들을 계속 냈었는데, 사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좀 경쟁력이 강한 슈퍼 육천에 들어와서 사실 그 포디엄에 올라가는 것 자체도 되게 힘겨웠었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중간에 이제 뭐 타이어사도 바뀌고 그다음에 시스템도 바뀌고 이런 부분의 과정들이 있었고, 그런 부분에서 제 점수로 보면 사실 만족스럽지 않죠. 저 개인적으로나 팀에서 봤을 때는. 그래서 저도 상당히 좀 부담감이 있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노력을 했지만 만족하지 못했던 결과를 나와서 항상 죄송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뭐 윤기한 기자님께서 의철이한테 자꾸 재계약을 여쭤보시는데, 사실 드라이버 입장에서는 모르겠어요. 사실 마지막 내일 시-, 시즌이 끝나야 뭔가 이제 스토브리그에 이제 접어들잖아요. 그러면 뭐 다른 드라이버도 마찬가지지만 뭐 조금씩 변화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저 또한 뭐 밖에서 보는 시선처럼 제가 서한 지피에서 영원히 시트를 차지하고 있을 거라고는 저 자체, 저 자신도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그건 아마 시즌이 끝나봐야 내년 거치가 결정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부가적으로 하나만 더 물어볼게요.
네.
본인의 실력과 메카닉 팀에서의 차량의 세팅을 봤었을 때 본인의 실력에 비해서 팀에서 세팅을
네.
과연 전문적으로 잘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지금 오늘 경기도 그렇고 일 년 경기를 보면 뭐 나름대로 저희 세 명의 퍼포먼스는 하는데 사실 드라이버가 약간씩 mistake가 있, 있었던 것 같고요. 그런 부분에서 좀 기대치 성적에 좀 못 미쳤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했던 거고요. 팀 시스템은 뭐 현존하는 이제 탑 그 슈퍼 육천에 출전하는 중에서는 좀 단연 뭐 최고라고 생각을 하고 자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사실 뭐 아쉬움은 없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아, 네, 마지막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어, 저기 정의철 선수하고 김중군 선수 지금 슈퍼 육천 클래스에서 지금 십 년 차를 맞이하고 있는데 그 어떤 선수로 남고 싶은지 간단하게 한마디씩만 해주신다면.
네, 먼저 정의철 선수부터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이제 뭔가 후배들이 이제 나중에 아, 이런 선배가 있었지라고 좋은 인상을 이제 가질 수 있는 그런 드라이버로 좀 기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앞서 이제 계셨던 선배님들을 뭐 그런 뭐 제가 좋아하는 선배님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선생, 선배님들의 이름을 떠올렸을 때 미소 지을 수 있는, 네, 저도 그런 드라이버로 남고 싶습니다.
네, 김중군 선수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가 의철이랑 의철 선수랑 벌써 이십 년 가까이 모터스포츠 하고 말씀하신 것처럼 슈퍼 육천을 십 년 동안 했었고 여기 있는 또 이창욱 선수도 이제 신예잖아요. 근데 저희 스스로가 이제 슈퍼 육천에 들어왔을 때 이 선배님들 보고 저도 언젠가 저렇게 멋진 퍼포먼스를 내는 선수가 돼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계속 도전했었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십 년의 시간이 흘렀잖아요. 그래서 다른 스포츠도 마찬가지인 만큼 어, 나중에 이제, 이제 퍼포먼스가 떨어지더라도 과거의 이력에 대한 부분들은 다 존경받을 만한 결과는 한 번씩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모습들이 후배들한테 잘 비춰질 수 있도록 저희 선배들도 후배들 잘 끌어가고 후배들도 이 육천의 우리끼리의 그 바운더리 안에서는 서로 존중해주고 나이가 어리다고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런 부분들을 잘 하면은 저희 가치가 또 같이 올라가고 또 외부에 봤을 때도 대한민국 슈퍼 육천 클래스가 정말 이렇게 레이스와 레이스 외적인 부분이 확실히 이렇게 구분돼서 시합 때는 치열하게 레이스하고 밖에서는 정말 서로 챙겨주는 선후배 관계가 되는 관계를 계속 만들어서 저희도 그렇게 존경받는 사람이 되도록 앞으로 몇 년 더 노력해야겠죠.
네, 답변 감사합니다. 네, 궁금하신 점이 많으실 텐데요. 네, 더 궁금하신 점은 차후에 드라이버들과 많은 이야기를 통해서 좋은 기사 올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우리 세 분 기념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자리에서 일어나셔서요. 네, 수트 그리고 모자 다시 한번 정돈해 주시고요. 사진 촬영.